30대 여성이 갑자기 결혼을 서두르는 진짜 이유. 어제까지만 해도 결혼 생각 없었는데 오늘 갑자기 급해졌어요. 30대 중반 여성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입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어제와 오늘 사이 그녀에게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서울 강남의 한 산부인과 32세 김지은 씨는 정기검진을 받다가 의사에게서 한마디를 듣습니다. 난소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조금 높게 나오네요. 의학적으로는 큰 문제가 아니라는 설명이었지만 그 순간 그녀의 머릿속은 하얘졌습니다. 병원을 나서며 그녀는 처음으로 검색합니다. 여성 임신 가능 연령 35세 이후 임신 확률, 난임 치료 기간. 그리고 그날 저녁 3년째 만나던 남자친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우리 결혼 이야기 좀 진지하게 해볼까? 지금까지 결혼을 나중에로 미뤄왔던 많은 여성들이 어느 순간 갑자기 서두르기 시작합니다. 주변에서는 갑자기 왜 그래? 라고 묻지만 정작 본인에게는 갑작스러운 게 아닙니다. 오랜 시간 쌓여온 신호들이 임계점에 도달한 것뿐이죠. 오늘은 30대 여성들이 결혼을 서두르게 되는 5가지 결정적 순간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남자들은 절대 모르는 그녀들의 내면에서 벌어지는 심리적 변화의 진실을 말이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순간은 가장 강력하면서도 가장 두려운 깨달음입니다. 바로 시간이 유한하다는 생물학적 현실과의 마주침이죠. 34세 박서연 씨는 매년 받던 건강검진을 별 생각 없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달랐습니다. 의사가 초음파 화면을 보며 말했죠. 난소 기능이 작년보다 조금 떨어졌네요. 임신 계획이 있으시면 너무 늦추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 순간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지금껏 언젠가라고 생각했던 임신과 출산이 사실은 명확한 데드라인이 있는 일이라는 것을요. 마치 무한정 남아있을 줄 알았던 티켓에 만료일이 적혀 있는 걸 발견한 기분이었다고 합니다. 의학적으로 여성의 난소 기능은 35세를 기점으로 급격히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이른바 35세의 벽이라고 불리는 현상이죠. 임신 성공률은 떨어지고 난임 치료가 필요할 확률은 높아집니다. 이것은 의지나 노력의 문제가 아닌 생물학적 사실입니다. 한 산부인과 전문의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30대 초반 여성들은 건강검진 결과에 크게 개의치 않습니다. 하지만 30대 중반을 넘어서면 표정이 달라지죠. 제가 아이를 가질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가장 많이 받는 연령대가 바로 35세 전후입니다. 이 깨달음은 단순한 걱정이 아닙니다. 정확히 계산하기 시작하는 거죠. 지금 사귀는 사람과 1년 만나고 1년 결혼 준비하고 결혼 후 1년 적응하면 아이는 38세? 머릿속에서 계산기가 돌아가고 그 결과는 점점 불안감을 키웁니다. 더 섬뜩한 건 주변의 사례들입니다. 40세가 넘어 결혼한 선배가 난임 시술을 받는 이야기, 38세에 결혼했지만 자연 임신이 되지 않아 고민하는 친구의 이야기. 이런 사례들이 하나둘 들리기 시작하면 더 이상 남의 일이 아니게 됩니다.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됐던 글이 있습니다.
36세 여성이 쓴 글이었죠. 병원에서 난임 가능성이라는 말을 들었어요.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그동안 나는 아이 없이도 괜찮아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못 가질 수도 있다는 말을 들으니까 간절해지더라고요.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가능성의 문제가 되는 순간 모든 게 달라졌어요. 이 글에는 수백 개의 공감 댓글이 달렸습니다. 모두 비슷한 경험을 한 30대 여성들이었죠. 생물학적 시계는 소리 없이 째깍거립니다. 20대에는 들리지 않던 그 소리가 30대 중반이 되면 귀청이 터질 듯 크게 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소리를 들은 여성들은 더 이상 결혼을 미룰 수 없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가장 아이러니한 건 이 두려움이 아이를 반드시 가져야 한다는 확신에서 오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히려 선택할 수 있는 권리를 잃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죠. 지금 당장은 아이를 원하지 않을 수 있지만 미래에도 그럴지는 모릅니다. 그런데 그때 가서 후회하면 어떡하나. 이 불안감이 결혼을 서두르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동력이 됩니다. 33세 이지혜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솔직히 지금 당장 아이를 갖고 싶진 않아요. 하지만 35세가 넘으면 선택권이 줄어든다는 게 너무 무서워요. 그래서 일단 결혼은 서둘러야겠다고 생각했죠. 나중에 후회하기 싫으니까. 시간은 모두에게 공평하게 흐르지만 임신과 출산이라는 생물학적 과정 앞에서 여성들은 남성들보다 훨씬 더 명확한 데드라인을 마주합니다. 그리고 그 데드라인이 보이기 시작하는 순간 결혼은 언젠가에서 지금 당장으로 바뀝니다. 두 번째 순간은 주변 환경의 변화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자신만 제자리에 멈춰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 31세 최민지 씨의 카카오톡 단체 채팅방을 들여다볼까요? 대학 동기들의 단톡방입니다. 1년 전만 해도 오늘 뭐 먹지? 주말에 놀자 같은 가벼운 대화가 오갔습니다. 하지만 최근 대화 내용은 완전히 달라졌죠. 나 다음 달에 결혼해. 청첩장 보낼게. 축하해. 나도 작년에 결혼했는데 너무 좋아. 우리는 내년 초에 하기로 했어. 스크롤을 내릴수록 결혼 예단, 신혼집, 웨딩드레스 이야기뿐입니다. 민지 씨는 축하한다고 메시지를 보내지만 화면을 끄고 나면 묘한 기분이 듭니다. 나만 뒤처지는 건가? 이것은 단순한 경쟁심이 아닙니다. 사회심리학에서 말하는 사회적 비교 이론의 한 형태죠. 인간은 자신의 위치를 파악하기 위해 끊임없이 주변 사람들과 비교합니다. 특히 나이, 학력, 직장이 비슷한 동질 집단 내에서의 비교는 더욱 강력하게 작용합니다. 한 사회학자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20대 후반부터 30대 중반까지는 인생의 중요한 이벤트들이 집중되는 시기입니다. 취업, 결혼, 출산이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죠. 이때 자신의 타임라인이 주변과 다르다고 느끼면 강한 심리적 압박을 받게 됩니다. 특히 SNS는 이런 압박을 극대화합니다. 인스타그램 피드를 내리다 보면 프로포즈 사진, 웨딩 화보, 신혼여행 인증샷이 쏟아집니다. 알고리즘은 친절하게도 같은 나이대 친구들의 행복한 순간만 골라서 보여주죠. 매일 SNS 볼 때마다 스트레스예요. 다들 결혼하고 행복해 보이는데 나만 혼자인 것 같고. 34세 정유진 씨의 고백입니다.
그녀는 최근 인스타그램을 지웠다고 합니다. 친구들의 행복한 모습을 보는 게 너무 힘들었다고 하죠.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입사 동기들이 하나둘 경조사 휴가를 내기 시작합니다. 결혼식 축의금 봉투를 건네며 축하해라고 말하지만 돌아오는 길은 왠지 무겁습니다. 회사 경조사 게시판에 올라오는 결혼 소식이 점점 부담스러워집니다. 더 미묘한 건 대화의 주제가 바뀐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회사 얘기, 연애 얘기로 수다를 떨었는데 이제는 육아, 시댁 집값 이야기가 주를 이룹니다. 대화에 끼지 못하고 듣기만 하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나만 다른 세상에 사는 건가 하는 소외감이 커집니다. 명절도 문제입니다. 친척들의 너는 언제 결혼하니? 라는 질문은 매년 반복되지만 30대 중반을 넘어서면 그 질문의 무게감이 달라집니다. 20대 후반에는 아직 어린데 머리라는 반응이었다면 지금은 이제 슬슬 서둘러야 하는 거 아니니? 하는 우려 섞인 눈빛이 되죠. 한 여성은 이런 경험을 털어놨습니다. 명절 때 사촌 동생이 결혼 발표를 했어요. 저보다 3살 어린 애가. 집안 어른들이 동생을 축하하면서 절 힐끔힐끔 보시더라고요. 말은 안 하셨지만 느껴졌어요. 언니는 언제? 하는 시선이. 가장 힘든 건 친한 친구가 결혼하는 순간입니다. 진심으로 축하하고 싶고 실제로 기쁘기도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복잡한 감정이 밀려옵니다. 이제 얘랑은 예전같이 못 놀겠구나, 나만 혼자 남는 건가 하는 쓸쓸함이죠. 결혼식 이후가 더 힘듭니다. 예전에는 주말마다 만나던 친구가 이제는 한 달에 한 번 보기도 어려워집니다. 남편 스케줄, 시댁 방문, 집안일로 바빠진 친구와의 거리감이 느껴지기 시작하죠. 32세 한소희 씨는 말합니다. 제일 친한 친구가 결혼하고 나서 점점 소원해지는 게 느껴졌어요. 친구 잘못이 아니에요. 삶의 우선순위가 바뀐 거니까. 그런데 그게 너무 외로웠어요. 나도 이제 내 사람을 만들어야 하나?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통계를 보면 더 명확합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의 조사에 따르면 30대 여성의 약 68%가 주변 사람들의 결혼으로 인한 심리적 압박을 경험한다고 답했습니다. 그중 42%는 이것이 결혼 결정에 매우 큰 영향을 미쳤다고 응답했죠. 결국 주변의 변화는 단순한 외부 압력이 아닙니다. 자신의 인생 타임라인을 재점검하게 만드는 강력한 트리거가 됩니다. 모두가 가는 길이라는 생각이 들면 그 길을 가지 않는 선택이 점점 어려워지는 거죠. 세 번째 순간은 현재 연애 관계에서 느끼는 답답함입니다. 이 사람과 계속 이렇게만 지낼 건가? 하는 의문이 드는 순간이죠. 35세 김하늘 씨는 남자친구와 4년째 만나고 있습니다. 처음 2년은 행복했습니다. 데이트도 즐겁고 함께 있는 시간이 좋았죠. 하지만 3년 차에 접어들면서 뭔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언제 결혼할까? 하늘 씨가 조심스럽게 꺼낸 질문에 남자친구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지금도 충분히 좋은데 뭐. 결혼은 좀 더 안정되고 나서 해도 되지 않을까? 그 순간 하늘 씨는 깨달았습니다.
이 사람에게 결혼은 언젠가의 문제지만 자신에게는 지금의 문제라는 것을요. 시간의 긴급도가 다른 거죠. 이것은 비단 한 커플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많은 30대 여성들이 비슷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남자친구는 만족스러워하는데 본인은 초조함을 느끼는 상황. 이 온도 차가 관계의 균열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한 연애 심리 상담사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30대 커플 상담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갈등이 바로 이겁니다. 여성은 구체적인 결혼 시기를 원하고 남성은 자연스러운 흐름을 원하죠. 이 시간 간의 차이가 해결되지 않으면 결국 헤어지게 됩니다. 실제로 데이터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3년 이상 연애한 커플 중 30대 중반 여성이 헤어짐을 결정하는 비율이 가장 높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더 이상 기다릴 시간이 없다는 것이죠. 박지민 씨의 사례를 볼까요? 33세인 그녀는 5년 연애 끝에 남자친구와 헤어졌습니다. 처음 3년은 정말 좋았어요. 그런데 4년 차부터 결혼 이야기만 나오면 그 사람이 애매하게 넘어가더라고요. 조금만 더 있다가 시기를 봐서 이런 식으로요. 처음엔 이해했어요. 근데 5년이 지나도 똑같더라고요. 그때 깨달았죠. 이 사람은 영원히 준비 안 된 거구나. 더 가슴 아픈 건 헤어진 뒤 그 남자가 1년 만에 다른 사람과 결혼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지민 씨는 말합니다. 제가 문제가 아니라 저랑은 결혼하고 싶지 않았던 거더라고요. 5년을 허비한 기분이었어요. 이런 경험은 여성들에게 교훈을 줍니다. 무작정 기다리는 것이 답이 아니다. 결혼 의사가 없는 사람과는 빨리 정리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30대 중반의 여성들은 연애 초기부터 결혼 의사를 확인하려 합니다. 하지만 이것도 쉽지 않습니다. 너무 빨리 결혼 이야기를 꺼내면 급한 사람으로 보일까봐 조심스럽고 너무 늦게 꺼내면 시간만 낭비하게 되니까요. 이 타이밍을 잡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가 됩니다. 한 여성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소개팅 나가서 세 번째 만날 때쯤 결혼 계획을 넌지시 물어봐요. 상대가 어물쩍하면 더 이상 만나지 않아요. 차가운 것 같지만 제 시간이 아까우니까요. 또 다른 문제는 동거입니다. 일부 커플은 결혼 대신 동거를 선택합니다. 남자 입장에서는 결혼에 부담 없이 함께 살 수 있어서 좋지만 여자 입장에서는 다릅니다. 시간은 흐르는데 결혼이라는 확실한 약속은 없는 상태가 불안한 거죠. 30세 윤서진 씨는 남자친구와 2년째 동거 중입니다. 처음엔 동거가 결혼의 전 단계라고 생각했어요. 함께 살아보고 잘 맞으면 결혼하는 거라고요. 근데 오빠는 지금 상태에 만족하는 것 같아요. 굳이 결혼해야 하나 이런 분위기고요. 저는 점점 불안해지는데 이런 온도차는 사소한 순간에도 드러납니다. 친구 결혼식에 같이 갔을 때 여자는 우리는 언제쯤? 하는 기대감으로 보지만 남자는 그저 친구 축하해주러 온 것뿐입니다. 웨딩홀을 나서며 느끼는 감정의 온도가 다른 거죠. 결국 많은 여성들이 결단을 내립니다. 이 사람과는 안 되겠다 싶으면 과감하게 정리하고 결혼 의사가 확실한 사람을 찾기 시작하는 거죠. 이것을 주변에서는 갑자기 왜 그래? 라고 보지만 본인에게는 오랜 고민 끝의 결정입니다. 한 결혼정보회사 상담사의 증언입니다.
30대 중반 여성 회원들의 특징이 있어요. 매우 빠르게 결정합니다. 2-3번 만나고 이 사람 아니다 싶으면 바로 정리해요. 20대처럼 천천히 알아가는 여유가 없는 거죠. 시간이 절박하니까요. 관계의 한계를 마주하는 순간은 고통스럽지만 동시에 명확함을 줍니다. 이 사람과는 결혼이 안 되겠구나 하는 깨달음은 다음 단계로 나아가게 만드는 강력한 동력이 됩니다. 네 번째 순간은 가족에 대한 책임감입니다. 특히 부모님이 나이 들어가는 모습을 보며 느끼는 복잡한 감정이죠. 33세 이수진 씨는 올해 명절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1년 만에 본 아버지의 머리가 새하얗게 새어 있었던 겁니다. 허리도 조금 굽어 보였고 걸음걸이도 예전 같지 않았죠. 아빠가 갑자기 늙으셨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동안 몰랐는데 벌써 70이 넘으셨다는 게 실감났어요. 그날 저녁 어머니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수진아, 엄마 아빠가 내 결혼식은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 강요하는 말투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작은 바람이었죠. 하지만 그 말이 수진 씨의 가슴을 강하게 울렸습니다. 부모님이 내 결혼식을 보는 것을 하나의 소원으로 여기고 계신다는 걸 처음으로 깨달은 거죠. 이것은 많은 30대 여성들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감정입니다. 부모님의 나이를 계산하기 시작하면서 결혼이 더 이상 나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한 사회학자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한국 사회에서 결혼은 여전히 효의 한 형태로 여겨집니다. 특히 독신 자녀가 결혼하는 것을 부모 세대는 자신의 책임을 다하는 것으로 인식하죠. 이런 문화적 배경 때문에 자녀들은 결혼을 단순히 개인의 선택이 아닌 가족에 대한 책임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특히 외동딸이거나 막내딸인 경우 이 책임감은 더욱 커집니다. 언니나 오빠가 먼저 결혼했다면 이제 자신 차례라는 무언의 압박이 있는 거죠. 31세 최예은 씨의 경험담입니다. 언니가 3년 전에 결혼했어요. 그때부터 집안의 모든 화살이 제게 향했죠. 명절마다 가족 모임마다 예은이는 언제? 하는 질문이 쏟아졌어요. 처음엔 웃고 넘겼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부담이 되더라고요. 더 미묘한 건 부모님이 직접적으로 압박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기대감입니다. SNS에서 친구 딸 결혼 사진을 보시면서 한숨 쉬시는 모습, 손자 손녀 이야기가 나올 때 조용히 듣기만 하시는 모습. 이런 작은 신호들이 쌓이면서 죄책감이 커집니다. 한 여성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엄마가 친구분들 만나고 오실 때마다 풀이 죽어 계세요. 아마 친구분들이 손주 자랑하실 때 할 말이 없으셨나 봐요. 그런 모습 보면 너무 죄송하고 미안해요. 부모님의 건강 문제도 중요한 변수가 됩니다. 부모님이 편찮으시거나 병원에 입원하시는 일이 생기면 더욱 절박해집니다. 만약 부모님이 내 결혼식을 못 보시면 어쩌지? 하는 두려움이 현실로 다가오는 거죠. 34세 강민아 씨는 아버지가 큰 수술을 받으신 후 생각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아빠가 회복되시고 나서 저한테 말씀하셨어요. 미나야, 아빠가 내 웨딩드레스 입은 모습 꼭 보고 싶다. 그 말 듣고 눈물이 났어요. 그동안 제 자유를 위해 결혼을 미뤘는데 부모님한테는 시간이 많지 않다는 걸 깨달았죠. 또한 현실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나이 드신 부모님을 혼자 모시는 것보다 배우자가 있으면 심리적으로나 실질적으로나 도움이 됩니다.
명절 음식 준비, 부모님 병원 동행, 집안일 등에서 함께할 사람이 있다는 것은 큰 위안이 되죠. 한 여성은 언니의 결혼을 보며 이렇게 느꼈다고 합니다. 언니가 결혼하고 나서 명절이 훨씬 수월해졌어요. 매형이 같이 도와주시니까요. 저도 혼자 계속 부모님을 모시기엔 버겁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함께할 사람이 필요하다고 느꼈죠. 통계를 보면 30대 여성 중 약 54%가 부모님을 위해서라도 결혼을 고려한다고 답했습니다. 이 중 35세 이상은 그 비율이 72%까지 올라갑니다. 나이가 들수록 부모님에 대한 책임감이 결혼 결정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뜻이죠. 가장 마음 아픈 건 이것이 순수한 사랑의 감정과 섞인다는 점입니다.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싶은 마음, 손자, 손녀를 안겨드리고 싶은 마음. 이런 효심이 결혼을 서두르게 만드는 강력한 동기가 됩니다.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순간은 경제적 현실입니다. 혼자 살아가는 것의 한계를 느끼는 순간이죠. 36세 오지혜 씨는 최근 집을 알아보다가 충격을 받았습니다. 서울에서 괜찮은 아파트 한 채를 혼자 마련하기엔 자신의 경제력이 턱없이 부족하다는 걸 깨달은 거죠. 10년 넘게 모은 돈으로도 서울에 집 한 채 사기 어렵더라고요. 대출 받아도 마찬가지고요. 그때 생각했어요. 결혼하면 둘이서 모으니까 훨씬 빠르겠구나. 이것은 냉정한 현실입니다. 현재 한국의 집값은 1인 소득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입니다. 결혼은 단순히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경제적 생존 전략의 하나가 되어버린 거죠. 한 경제 전문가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최근 결혼을 결정하는 이유 중 경제적 안정이 상위권에 올라왔습니다. 특히 30대 중반 이상 여성들에게 결혼은 주거 안정을 위한 현실적 선택이 되고 있죠. 실제로 맞벌이 부부의 경제력은 1인 가구보다 훨씬 강력합니다. 소득은 2배가 되지만 주거비와 생활비는 2배로 늘지 않습니다. 경제적 효율성이 높아지는 거죠. 32세 신혜린 씨는 솔직하게 말합니다. 로맨틱한 이유로만 결혼하고 싶진 않아요. 현실적으로 생각해보면 혼자 늙어가면서 집도 없고 노후 준비도 안 돼 있으면 너무 불안하잖아요. 배우자가 있으면 적어도 경제적으로나 심리적으로나 든든하죠. 노후 준비도 중요한 변수입니다. 30대 중반이 되면 슬슬 노후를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국민연금만으로는 부족하고 개인 저축도 충분하지 않습니다. 이때 혼자 늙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특히 여성의 기대 수명은 남성보다 길기 때문에 혼자 늙어가는 시간이 더 깁니다. 건강이 나빠졌을 때, 경제적으로 어려워졌을 때 곁에 아무도 없다는 상상은 두렵습니다. 한 재무설계사의 말입니다. 30대 중반 여성 고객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혼자 노후 준비하려면 얼마가 필요한가요? 입니다. 계산해보면 보통 10억 이상 필요하다고 나와요. 그 숫자를 보고 결혼을 진지하게 고민하게 되는 분들이 많죠. 보험도 마찬가지입니다.
혼자 아플 때 간병해줄 사람, 수술 동의서에 사인해줄 보호자. 이런 현실적인 문제들이 하나씩 보이기 시작하면 결혼은 더 이상 선택의 문제가 아닌 필수처럼 느껴집니다. 35세 한채원 씨는 최근 작은 사고를 겪었습니다. 계단에서 넘어져서 발목을 다쳤어요. 혼자 사는데 움직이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친구들한테 부탁하기도 미안하고. 그때 생각했어요. 이럴 때 가족이 있으면 좋겠다고요. 직장 생활의 불안정성도 한몫합니다. 평생 직장이라는 개념이 사라진 요즘 언제 회사를 그만둘지 모릅니다. 혼자서 모든 생활비를 책임져야 한다는 부담감은 클 수밖에 없죠. 배우자가 있으면 적어도 한쪽이 버텨줄 수 있다는 안전망이 생깁니다. 또한 세금과 복지 혜택에서도 차이가 납니다. 기혼자는 세금 공제, 주택 청약, 출산 지원 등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반면 1인 가구는 이런 혜택에서 소외되는 경우가 많죠. 한 여성은 이렇게 말합니다. 신혼부부 특별 공급 보면서 부러웠어요. 저도 집이 절실한데 혼자라는 이유로 기회조차 없더라고요. 결혼하면 이런 혜택들을 받을 수 있다는 게 솔직히 매력적이에요. 물론 경제적 이유만으로 결혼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것이 결혼을 서두르게 만드는 현실적인 동기 중 하나인 건 분명합니다. 사랑과 현실 이 두 가지가 맞물릴 때 비로소 결혼 결정이 내려지는 거죠. 지금까지 30대 여성들이 결혼을 서두르게 되는 5가지 결정적 순간을 살펴봤습니다. 생물학적 시계의 각성, 주변 환경의 변화, 관계의 한계, 부모님에 대한 책임감, 그리고 경제적 현실. 이 5가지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언젠가라고 생각했던 결혼이 지금 당장으로 바뀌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오해하지 말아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것이 여성들이 조급하다는 뜻이 아니라는 것이죠. 오히려 현실을 직시하고 자신의 인생을 주도적으로 설계하려는 성숙한 태도입니다. 남성들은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갑자기 왜 이렇게 급해? 하지만 급한 게 아닙니다. 여성들에게는 남성들보다 고려해야 할 변수가 더 많을 뿐입니다. 임신 가능 연령, 난소 기능, 출산 리스크. 이런 생물학적 현실은 의지로 극복할 수 없는 것들이죠. 그래서 30대 여성들의 결혼 결정은 충동이 아닌 계산입니다. 시간, 관계, 가족, 경제 모든 것을 고려한 끝에 내리는 전략적 선택인 거죠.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면 여성의 마음을 제대로 읽을 수 없습니다. 만약 당신이 30대 여성과 연애하고 있다면 기억하세요. 그녀가 결혼 이야기를 꺼낸다면 그건 수개월 혹은 수년간의 고민이 축적된 결과라는 것을요. 좀 더 천천히 가자는 말은 그녀에게 너의 시간은 중요하지 않다는 말로 들릴 수 있습니다. 반대로 30대 여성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결혼을 서두르는 것은 잘못이 아닙니다. 당신의 시간은 소중하고 당신의 선택은 존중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초조함에 잘못된 선택을 하지는 마세요. 결혼은 목적지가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서두르더라도 신중하게 선택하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결혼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라는 것도 기억하세요. 결혼하지 않은 삶도 충분히 가치 있고 행복할 수 있습니다. 다만 결혼을 원한다면 당당하게 그 마음을 표현하고 함께할 사람을 찾아가세요. 결혼은 타이밍입니다.
두 사람의 타이밍이 맞을 때 비로소 좋은 결혼이 만들어집니다. 한쪽만 준비되어 있어서는 안 되죠. 그래서 솔직한 대화가 중요합니다. 나는 지금 결혼하고 싶다. 나는 이런 이유로 서두르고 있다. 이런 진심을 나누는 것이 관계를 발전시키는 첫걸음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께 전합니다. 결혼은 누군가를 위해 하는 것이 아닙니다. 부모님을 위해서도 주변 시선 때문도 아닙니다. 오직 내가 이 사람과 함께 인생을 살고 싶다는 확신이 들 때 하는 것입니다. 그 확신이 들 때까지 조급해하지 말고 하지만 너무 늦지도 않게 자신의 타이밍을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30대 여성이 결혼을 서두르는 순간들. 그것은 약함이 아니라 현실을 직시하는 용기입니다. 그 용기를 존중하고 이해하고 함께 고민해주는 파트너를 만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도 나눠주세요. 함께 이야기하며 서로를 이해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하며 한 가지만 기억해주세요. 30대 여성이 결혼을 서두른다는 것은 조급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의 인생을 진지하게 고민한 결과입니다. 생물학적 현실, 주변의 변화, 관계의 한계, 부모님에 대한 책임, 경제적 미래. 이 모든 것을 저울질한 끝에 내린 용기 있는 결정이죠. 만약 당신의 여자친구나 아내가 결혼 이야기를 꺼낸다면 그 말 뒤에 숨겨진 수많은 고민을 이해해주세요. 좀 더 기다리자는 말이 그녀에게는 너의 시간은 중요하지 않다는 의미로 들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30대 여성 여러분께도 전합니다. 당신의 초조함은 정당합니다. 당신의 선택은 존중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서두르는 마음에 잘못된 사람을 선택하지는 마세요. 결혼은 목적지가 아니라 출발선입니다. 시간은 모두에게 공평하게 흐르지만 그 시간이 주는 의미는 사람마다 다릅니다. 당신의 타이밍을 존중하세요. 그리고 그 타이밍을 이해해 줄 사람을 만나길 바랍니다. 결혼은 언젠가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입니다. 당신이 준비되었다고 느낄 때 그때가 바로 당신의 타이밍입니다. 이 영상이 누군가에게는 이해 시작이 되고 누군가에게는 용기가 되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함께 공감하고 함께 이해하는 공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